그녀는 평범한 회사원이다. 복지가 좋은 회사는 아닌지라 퇴근 시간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늦다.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오면 대부분 가벼운 운동을 하거나 티비를 보면서 시간을 보낸다. 여자는 적적한 자취생활을 달래기 위해 개와 고양이를 한 마리씩 키운다. 개 이름은 멍이와 냥이. 이름에 연연하는 성격은 아니라서 대충 지었다. 여자는 여느 때와 같이 퇴근하고 운동을 하고 있었다. 그날은 상사에게 쪼들리고 고객에게 쥐어짜지는 혹독한 날이었기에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몸을 제법 격하게 움직였다. 옆에서는 멍이와 냥이가 장난을 치고 있었다. 한창 운동에 빠져있던 어느 순간 아래층에서 쿵쿵 천장을 두들기는 소리가 났다. 여자는 운동을 멈추고 고개를 갸웃거렸다. 신경 쓴다고 신경 썼는데 아, 너무 바닥이 울렸나? 여자는 층간소음 문제를 떠올리고는 운동을 중단했다. 그러나 아까보다도 더 크고 강하게 쿵쿵 하는 소리가 바닥을 울렸다. 짜증이 섞인 항의였다. 여자는 순간 고개를 갸웃거렸지만 이내 멍이와 냥이가 온 집안을 뛰어다니는 것을 보고 그들의 행동도 중단시켰다. 곧 띵동하는 초인종 소리가 울렸다. 여자는 혹시나 싶은 마음에 나가봤는데 역시나였다. 바깥에는 아래층에 사는 음침한 남자가 찾아와 있었다. 짙은 다크서클 위로 죽은 듯이 시커먼 눈동자를 마주치자 여자는 저도 모르게 흠칫 몸을 뒤로 물렸다.
조심히 좀 다니세요. 소음이 너무 심합니다.
아, 아 예, 어, 죄송합니다.
집에서 대체 뭔 짓을 하길래.
남자는 중얼거리며 돌아갔다. 여자는 본인이 잘못한 것을 알면서도 한편으로 짜증이 일었다. 남자의 퉁명스러운 태도 때문이었다. 좋게 좋게 말하면 어때? 고작 개랑 고양이가 뛰어다니는 게 시끄러우면 또 얼마나 시끄럽다고.
여자는 딱히 반성하지 않았다. 그저 아래층 남자가 생긴 대로 예민하고 쪼잔하구나. 그렇게 생각했다. 여자는 지금까지의 생활을 바꾸지 않았다. 그렇게 약 한 달간은 아무런 문제도 없이 잘 흘러가는 듯했다. 어느 날이었다. 아래층에서 미친 듯이 천장을 두들겼다. 여자는 바닥이 온통 쩌렁쩌렁 울리는 항의에서 어떤 광증마저 느낄 정도였다. 그 정도로 울분이 느껴지는 타격이었다. 미친 듯이 울리는 초인종 소리에 여자는 헐레벌떡 문을 열었다. 그리고 숨을 삼켰다. 해골에 가죽만 남은 몰골에 아랫집 남자가 증오에 찬 눈으로 자신을 쳐다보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다크서클은 짙다 못해 검게 피부가 죽어가고 있을 정도였다. 남자는 으르렁거리듯 말했다.
조용히 다니라고! 죽여버리기 전에!
서슬이 퍼렇게 섰다. 적어도 하나는 확실했다. 저 말은 빈말이나 농담이 아니다. 여자는 대꾸도 하지 못했다. 그저 겁에 질린 채 고개만 끄덕이고 황급히 문을 닫을 뿐이었다. 남자는 문이 닫히기 직전까지 그런 여자를 뚫어져라 노려봤다. 그 후로 여자는 행동거지를 조심했다. 발걸음 하나하나에도 신경을 집중했다. 노이로제에 걸릴 정도였지만 그날 봤던 남자의 표정은 여자를 그렇게 만들기에 충분했다. 하지만 천장을 쿵쿵 두들기는 소리도 그 후에 어김없이 들려오는 초인종 누르는 소리도 그 이후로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되었다. 하다하다 이젠 초인종으로 그치지 않고 문을 직접 두들겼다. 부술 듯이 두들겼다. 여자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두려움에 사시나무처럼 떨었다. 남자의 발광이 계속되자 당연한 수순으로 주변 이웃들이 신고를 넣었다. 남자는 그대로 연행되었고 엄중한 주의를 받은 후 풀려났다.
그 후로 전처럼 광적인 항의는 일어나지 않았다. 다만 여자가 조금만 큰 소리를 낼 때면 어김없이 남자가 찾아와 초인종을 눌렀다. 한 번, 주기를 두고 다시 한 번, 그리고 또다시 한 번. 그렇게 특유의 신호를 주듯이 수분 동안이나 계속. 여자는 이사를 결심했다. 그곳에는 정남이가 떨어져 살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집안에서도 신경이 곤두서서 회사 일도 제대로 못할 지경이었다. 그렇다 보니 일을 마치는 시간은 점점 늦어졌고 날짜가 지나서야 집에 들어가는 날도 잦아졌다. 여자는 그날도 자정을 넘겨서야 간신히 집으로 돌아갔다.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가면서 곧 있을 이사 생각을 했다. 이사만 가면 그러면 모두 전처럼 정상으로 돌아올 거라고 자신을 위로하고 있었다. 그리고 여자가 간신히 집 앞까지 도달했을 때 그녀는 다시는 그 집에 돌아가지 않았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쳐 나와 이삿날까지 호텔에 묵었다. 이유는 간단하다. 여자가 집 앞에 도착했을 때 문 앞에서 남자가 초인종을 누르고 있었기 때문이다. 느릿한 동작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특유의 신호를 주고 있었다. 그녀의 집이 너무 시끄럽다고 말이다. 여자는 방금 전에야 집에 도착했는데 집이 너무 시끄럽다고 남자가 신호를 주고 있었다. 그렇게 계속 지금도 그녀의 집에서 끊임없이 소음을 내는 무언가에게 계속해서 신호를 주고 있었다.